입질하는가 보네.
어, 여름 하나 앉아있다요. 야! 어이, 아이, 몽키.
아니 가만 있어봐. 가까이 가까이 가서.
아, 여기다 물속에 던지려고.
야 몽키.
수영하러 아, 아무거나 안 오네.
뻥 왔어. 먹어라.
배불렀네.
가만 있어봐.
아이, 저런 벌써.
물에 빠지면 물에 빠지면 또 새끼.
몽키. 몽키.
와, 오늘 던져줘.
야.
아이,
점잖은 아이, 요놈이.
털 말릴라 그러면은 귀찮다, 이제.
애들이 배가 불러서 초코파이의 맛을
간 보냐고 그래.
아유.
간 보려고 그래.
초코파이 비닐봉지 보이죠 밑에?
예.
예.
응.
저게 초코파이를 던져주면 비닐 지들이 까서 먹어요.
어이.
제대로 집었다.
아, 아. 여러분 하나 먹어라, 너. 왜 안 먹냐. 아, 괜찮네.
저, 저 큰 놈이 있다.
아, 얘가 마트 같다요.
아, 제가, 제가 엄마고,
원숭이 마트. 봤어.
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.
어이구. 아, 저러면 새끼 낳는 각인데? 네, 젖꼭지가 빨개 하고 터진 것이.
저, 저,
예, 요거. 새끼 낳는 각.
내 그럼 집에 가네.
아, 물속에는 안 가볼구만. 추워진가, 매?